안녕하십니까, 김희준입니다. 자, 오늘도 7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편지 좀 봐봐. A1이 그래요. Oh, yes. I thought it was something official looking. 아, 나는 생각해 이것이 뭔가 좀 공문서, 공적인 것처럼 보이는 무엇인가인 것처럼 나는 생각해. 이게 뭐예요? 야, 뭔가 조금 이거 약간 공문서 같은 거 아니야? 뭔가 좀 공적인 뭐 어떤 생김새인 어떤 것이라고 나는 생각해. You are being fined for exceeding the speed limit. 너는 뭐예요? 벌금을 당했어. 뭐에 대해서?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 Speed limit을. 이것은 말한다. 이거라고 이것은 말하네 라는 얘기죠. 딱 펴보니까 야, 뭔가 공적인데? 야, 공적인 편지 같은 데 줘봐. 딱 꺼내니까 야, 너 speed limit에서 너 지금 벌금 물었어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why weren't you fined on the spot? 왜 너는 벌금 받지 않았니? On the spot. On the spot 뭡니까? 현장에서. 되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현장에서 너는 왜 벌금을 안 물었어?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A가 blank 빵 나왔죠. 그 다음 B가 중요하죠. They are installing more and more of them around here. 여기 주변에 점점 더 많은 그것들을 설치하는 중이야. 자, 그것들이 뭘까요? 그러면은 일단 A랑 관련이 있겠죠? 너는 뭐 하는 예정입니까? 더욱더 조심해야만 해. 미래에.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B 같은 거는 좀 더 이제 미래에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점점 더 많은 것들을 이렇게 지금 설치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you are not kidding. 자, A번에 you are not kidding. 이거 뭡니까? 그게 그거, 아, 그래, 그럴 것 같아 라는 동의하는 표현입니다. 그러게 말이야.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게 말이야. The fine is $60. 그 벌금은 60달러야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A가 벌금을 물어서 B가 너 왜 현장에서 벌금을 안 물었냐니까 blank 나왔고 B가 갑자기 그들은 점점 더 이것들을 설치하고 있어져. 그러면 이것의 존재가 무엇인지랑 벌금을 받은 거랑 연관된 걸 찾아야 되는 거죠. 1번. <clears throat> 왜냐하면 그 장소가 너무 바빠서 벌금이 물어질 수 없기 때문이야. 이것만 봐도 예를 들어서 그 줄이 쫙 서 있어가지고 벌금 물기 어려워가지고 뭐 통지서 날려보낼 수 있다 라고 소설을 쓸 수는 있지만은 중요한 건 이 뒤에 거랑 연관이 돼야 되는 거죠. 점점 더 이것들을 설치하고 있다니까 정답은 2번. 왜냐하면 내가 어떤 카메라를 찾을 수 없기 때문이야. 이것을 취할 어떤 카메라들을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죠. 3번. 왜냐하면 내가 이미 냈기 때문이야. 이것을 내가 find 됐을 때. 말이 안 되는 거죠. 벌금 물었을 때 이미 이것을 냈다고 하면 집에 딱지가 왜 날라와? 말이 안 되는 거고. 4번. 왜냐하면 내가 찍혔기 때문이야. 스피드 카메라 중 하나에. 이해했습니까? 스피드 카메라 중 하나에 의해서 내가 찍혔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현장에서 돈을 안 내고 못 내는 겁니까? 집으로 날라온 거고. 그러면은 그들은 더 설치하는 중이야. 이건 them은 카메라겠죠? 카메라의 많은 것들을 더 설치하는 중이야. 거기 주변에. 됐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 하면 될 것 같죠? 자, 오늘 무조건 암기 표현. 그죠? On the spot. 현장에서. 이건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니까 알아주셔야 돼요. 현장에서. 그 다음에 2번. You're not kidding. 이거는 뭡니까? 그러게 말이야 라고 상대방을 좀 동의하는 표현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